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랑이 식어지고 이기적으로 되어버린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성도들의 마음과 마음이 묶여지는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묶어주는 비단끈이 무엇인지 꼭 확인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날마다 아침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서 내 생각과 감정을 내려놓고 성령께서 주시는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께서 권면해 주실 때 간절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말씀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마음을 묶어주는 비단끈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새 아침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타락한 본성을 물려받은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과 마음이 묶여지고 연결되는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성도들이 서로에게 종으로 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한 마음으로 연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삼 절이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주 짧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 속에 정말 많은 사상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되 종의 정신으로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종으로 오신 것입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왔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정신과 마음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 타락한 본성으로는요, 남을 조금만 도와주면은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다른 사람에게 조금만 은혜를 베풀면 목소리까지 달라집니다. 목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모습의 사람들이 종의 정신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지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낮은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특별한 다른 선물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지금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습니다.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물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착한 종처럼 남을 돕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무엇인지 우리가 알면은 서로에게 착한 종이, 착한 노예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종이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남을 도와주었는데 잘난 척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종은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종은 열심히 일한 후에 내가 이만큼 너를 조-, 도와주었습니다 라고 그런 태도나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남을 도와준 후 여전히 그 사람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종입니다. 왜 우리가 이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너무나 큰 사랑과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종의 정신이 나오는 근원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를 받았는가를 알면은 우리는 이 세상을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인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사랑은 사람들의 마음을 한데 묶는 비단끈이다. 아, 여기 끈인 끈인데 비단끈이라는 표현을 썼죠? 아주 고급스러운, 아주 고상한 끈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억지로 묶는 것이 아니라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유연하고 그러면서도 따뜻한 감촉을 갖는 비단끈으로 사랑은, 사랑은 우리를 묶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모본으로 내세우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한다. 자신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서 당연히 받아야 할 것만을 생각하는 한 우리가 영혼 구원 사업을 행하기란 불가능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원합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을 나눠주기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내 자신을 생각하는 건 내려놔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내가 최소한 이 정도의 대접은 받아야 된다 하는 생각들을 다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우리를 비단끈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을 소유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자아의 좁은 반경을 우리의 생각과 태도의 중심으로 삼지 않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려면은요, 자아를 벗어나야 됩니다. 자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안 되면은 자꾸 내 자아에 막혀서 사랑과 봉사와 헌신이 땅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다른 생각을 좀 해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성도의 교제가 끊어지면서 내가 다니던 교회를 떠나야 하는 상황도 생깁니다. 내가 성도들을 사랑하는데, 내가 성도들을 정말 위하는데 교회를 떠나야만 하는 상황도 생긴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둠 속에서 불러내기 위하여 밝은 빛을 주셨을 때 우리는 주께서 주시는 빛을 따라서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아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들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내가 빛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내게 왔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교회를 떠나지 말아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분명한 진리가 선포되고 있는데 만약 내가 그 교회에서 충분히 섬김받지 못한다는 그런 마음의 상처를 받았을 때, 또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대접을 내가 내 교회에서 성도들로부터 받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이때는 교회를 떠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진리에, 그 교회 안에 진리가 분명하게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서 종의 정신을 배우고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종의 정신으로 다니지 않으면은 큰 시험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는 알곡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라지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높은 수준에 있는 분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떨어져서 뒤로 조금 물러나 있는 형제들이 또 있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내게 가시가 되고 그분들이 내게 상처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현실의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성령께 나가 종의 정신, 섬기는 정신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이 세상 교육은요, 성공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다른 사람에게 섬김 받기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훈련 학교에서는 그런 가르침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은 자세로 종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라고 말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늘에 살기 위한 훈련을 받는 곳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일생 사명을 통하여 인간의 삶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가. 그분께서는 주의와 존경과 봉사를 요구하는 왕으로 백성들 가운데 서지 않고 인류를 향상시키기 위하여 봉사하기를 원하는 자로 서셨다. 그분께서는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어디서 사람을 보시든지 그 사람을 인간의 동정적인 필요로 하는 자로 보셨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 사람을 어떤 눈으로 보셨다고 했습니까? 동정이 필요한 자로 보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로부터 자비가 나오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형제 자매를 볼 때 용서해 주어야 할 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내가 동정을 베풀어야 할 대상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자비가 마음에서 흘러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어떤 눈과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되어 있고 왜곡되어 있을 때 우리는 말씀과 성령으로 가서 하늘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이 특별한 사람들, 우리가 존경하는 자들은 기꺼이 섬기려고 한다. 그러나 우리가 그처럼 냉담하고 그처럼 불친절하고 이기적이지 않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축복이 되게 하실 바로 그런 자들을 우리는 주목할 가치가 없는 것처럼 지나쳐버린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원칙이 무엇인가요? 이 세상은 존경받을 만한 사람들을 섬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동정을 베풀라고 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삼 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필요를 따라 동정을 베푸는 말씀입니다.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참 여기 흥미있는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은 신분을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재산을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정도를 보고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태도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가난한 자는 무시하고 도움이 필요 없는 부자들에게는 오히려 더 큰 선물, 더 값진 선물을 나눠주죠. 가난한 자에게는 가난한 선물을 주고 부자에게는 아주 사치스럽고 고급스러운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결혼식장에서 가도 그렇고 잔치집에 가도 그렇고 심지어 장례식장 가도 이 원칙에 의해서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부자를 무시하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필요를 보고 도와주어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자이지만 영적으로는 아주 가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우리는 가까이 접근해서 그분의 영적 도움을 위해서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성도들을 도와줄 때 무엇을 어떻게 도와주어야 하는 것, 이 면에 있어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낮춘 마음으로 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지혜대로 도와줘야 하는 것이죠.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용서의 큰 교훈을 더욱 완벽하게 배워야 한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잘못은, 어, 여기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다른 형제들에게, 사람들에게 범할 수 있는 가장 큰 잘못이 무엇인가? 이것입니다. 가장 큰 잘못은 그들이 우리에게 어떤 방식으로든지 상처를 입혔다고 생각할 경우 용서하지 않는 것이다.
가장 큰 잘못이 뭐예요? 용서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잘못이 아니라 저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할 때 그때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잘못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에게 가장 위험한 입장이다. 왜냐하면 그가 형제를 취급하는 바로 그와 같은 방식으로 하늘의 주께서 그를 취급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 여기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 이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용서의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야만 하나님께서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용서의 법칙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또 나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세워놓은 자비와 용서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마음이 거듭났다면 우리는 이 용서의 법칙 속에 들어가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가져야 할 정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정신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정신이 아닙니다. 용서를 받아야만 용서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형을 탕감받았습니다. 지옥불을 탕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서 이 탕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이 용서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기껏 용서한다고 해도 그 사람에게 내려져 있는 하늘의 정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해주는 용서는 무엇인가? 그것은 내가 붙잡고 있는 그 사람의 멱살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용서란 내가 그 사람에게 편히 대해줘서 그 사람이 내 눈치를 보지 않고 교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겨우 나누어 줄 수 있는 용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하실까요? 왜 원수까지 용서하라고 하실까요? 왜냐하면 복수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늘의 책들에 기록해 놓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당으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복수를 하나님께 맡겨야만 내 영혼과 내 건강이 평안해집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밤에 잠이 안 오죠. 혈압이 올라갑니다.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쏟아져 나와서 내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셔서 너희는 용서해 주어라. 복수를 내가 해줄게. 나한테 맡기고 너는 이 세상을 평안히 살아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품성에 대하여 더욱 높고 더욱 분명한 견해를 가질 필요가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재판관으로만 생각하지 말아야 하며 그분이 자애로운 아버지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남을 쉽게 정죄하고 남을 용서하지 못할까요? 하나님을 재판관, 하나님을 지옥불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정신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재판관입니다. 동시에 아버지요 어머니입니다. 동시에 그들을 위한 버팀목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그들에게 쏟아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바로 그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쳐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나는 너희의 신랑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당신을 신랑으로 표현하셨을까요? 사랑하는 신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신랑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사람이죠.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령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우리를 신부처럼, 사랑하는 신부처럼 보호하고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태도와 자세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늘 평안하고 감사하고 다른 사람들 배려하고 정죄하지 않고 도와주려는 그 섬김의 자세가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의 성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모든 진리를 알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늘의 모든 것을 맡기고 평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공격해도 내가 하나님 안에서 쉴 수 있는 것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염려하시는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살면 편해지고 풍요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성도의 교제는 성령의 은혜로 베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이런 생각보다, 자, 이런 생각이 뭔가요? 하나님을 심판관으로 보는 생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보다 우리의 영혼에 더 큰 손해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어, 가장 큰 우리 영혼의 손해가 뭐예요? 하나님을 무서운 재판관으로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지옥불을 퍼부어서 우리를 죽지도 못하게 펄펄 끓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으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영혼에 큰 상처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전 영적 생애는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우리의 개념에 의해서 형성되기 때문이다. 자녀들이 어머니 아버지의 성품과 생애를 보고 자녀들의 마음에 엄마 아버지에 대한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정확하게 알아야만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마음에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정확하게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품을, 내가 누구라는 사실을 성경에 기록해 두셨습니다. 내가 어떤 하나님이고 내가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고 구원할 것이다라는 그 자세한 진리를 성경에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느끼는 느낌과 감정이 아닙니다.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난 성도에게는 흔들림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사랑과 공의를 정확하게 보면은 그분께 대한 존경과 매력에 깊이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왜 오늘날 기독교의 잘못된 교리들과 잘못된 예언 해석과 잘못된 복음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을까요? 사탄은 무엇을 노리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시키기 원하는 것입니다. 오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억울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오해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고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에베소 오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표준을 결코 낮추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지배해야만 도달할 수 있는 가능한 표준이 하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라. 이 표준은 인간의 본성 속에서 나올 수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사랑을 퍼부은 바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어, 여기 놀라운 말씀이 나오죠. 에베소 오 장 일 절 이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도달하도록 요구되는 사랑의 높이이다. 그리고 이 사랑의 직물은 이기심으로 오염되어 있지 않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놀라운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화목제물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아들이 짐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성소를 주시면서 죄를 범할 때마다 양의 목에 줄을 끌어매고 성소로 끌고 가 죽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피를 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참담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그래서 주님의 목에 줄을 매고 하늘 성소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피로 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용서받은 죄인의 마음속에 감사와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돼서 사랑의 종, 은혜의 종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려면 어떤 때는 말로 하면 됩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내가 죽고 내가 피를 흘려야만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든 것입니다. 십자가에 내 육체에서 올라오는 미움과 증오와 그 정신을 못 박아야만 용서가 가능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 속에서 역사해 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엄청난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끊임없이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용서해 줄 그 사람보다 내가 더 훨씬 더 큰 죄를 내 인생 가운데 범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하늘의 정신으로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용서하지 못하는 정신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얼마나 큰 죄를 용서받았는지 늘 기억하면서 살게 도와주시고, 형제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를 배반하고 나를 모함할 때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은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미움과 원수와 증오로 살아갈 시간이 없습니다. 이 짧은 저희의 인생 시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데도 시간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저희 가족을 향해서, 형제를 향해서, 또 누구를 향해서 저희 마음속에 미움과 증오와 복수의 정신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깨끗하게 정결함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형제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풍요로운 것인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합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기쁜 찬송 나도 하게 합소서. 구속하신 이내 허물 항상 찬송하리다. 주의 도와주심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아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맵소서.
우리 마음은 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바르시고 천국인을 치소서.